여러분, 화면 좀 한번 봐주십시오. 화면, 화면에 집중. 여러분, 화면에 집중해 주세요. 노래 듣지 마시고, 딴 일 하지 마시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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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뭐가 보입니까? 이게 무슨 별이라고 했죠, 제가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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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 무슨 별입니까, 여러분? 아이고, 어, 요 별, 요 별, 요 별. 여기 별 하나 보입니다, 여기. 자, 맞히시는 분. 자, 저 별 이름이 뭡니까, 여러분? 아, 아직 답이 없네요. 이게 보통 방송을 하면 삼 초 정도 delay가 됩니다. 자, 무슨 별일까요? 아이, 김수경님, 북극성. 아이, 자. 아이, 김수경님, 그러면 안 되는데. 자, 무슨 별일까요? 네네. 역시 우리 찐팬들 많으십니다. 가인별. 아, 우리 밑장팀이 북극성이 뭡니까? 가인별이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. 자, 팔월에 동쪽 방향, 동남 방향으로 뜨는 별은 무조건 가인별입니다. 다른 별 말하고 안 돼, 하면 안 됩니다. 아, 자, 아, 밑장티비님 자주 또 뭐야 저기 우리 콕찍다 채널에 오셔야겠어. 어, 실방. 제가 그렇게 또 영상에도 올렸는데 가인별입니다. 가인별. 저 별이 어떤 별인지 전 모릅니다. 저게 뭐 금성인지 화성인지 목성인지 토성인지 알 길이 없어요. 오로지 저는 <laughs> 가인별인데 가인별입니다. 가인별. 예, 밑자님 죄송해야 돼요. 크크크. 예, 괜히 미안하죠. 예, 밑자님 앞으로 무조건 예, 그 콕찍다 채널에서 보여드리는 별은 가인별입니다. 어떤 별을 보여드려도. 예, 이경님도 실수하셨죠. 아까 뭐라고 그러셨더라? 이경님이 아, 북극성? 아이 참. 이경님 앞으로 예, 가인별입니다. 예, 적응 덜 되셨죠. 예, 김수경님도 반성하셔야 돼요. <laughs> 네, 네, 고맙습니다. 저거는 저 별은 아, 저번에 분리사랑님이 가인별이라고 명칭을 줬어요. 그래서 제가 앞으로 무조건 가인별이라고 어, 칭할 겁니다. 아, 자, 여러분, 어, 이렇게 별이 떴습니다. 드디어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한 일주일 만에 별을 보는 것 같습니다. 우리 가인별을. 그래서 오늘 어, 여러분 또 좋아하시는 노래, 자, 달도 떠라 해서 달 뜨는 노래 불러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, 잘 들으셨습니까? 아, 가인별과 서울의 달 아주 조화롭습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렇게 까마틱틱하게 보이는 게 소나무입니다. 옆에 우측은 어, 메타스퀘어 나무, 어, 그 다음에 좌측은 소나무입니다. 아, 한 폭의 동양화 같지 않습니까? 우리 가인별이 딱 아주 그냥 딱 떠 있고, 그 다음에 양쪽으로 나무가 있고, 또 가로등이 불빛이 있고. 아, 콕찍다가 봐도 진짜 이, 이 화면 자체가 정지돼 있긴 하지만 명화입니다. 명화. <laughs>